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자, 서초 불쭈꾸미에 오늘도 제가 우리 애들을 먹이려고 왔습니다. 예약문의 공이 삼사팔육 구구구사, 공이 삼사팔육 구구구사, 서초 불쭈꾸미. 예, 어, 여기 유명 연예인이 왔나? 어, 차가 좋은 거, 아, 내 차구나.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우리 서초 불쭈꾸미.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일부러 쉬는 시간 찾아왔는데, 자, 우리 황영웅님, 야, 우리 여러 가지 사진이, 어, 또 늘었네요. 팬들이 갖다 주셨나?
네.
네, 그리고 지금 황영웅님 음악 듣고 스밍하고 계신데, 네, 잠깐 이쪽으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우리 황영웅 씨 생일을 맞이해서 한마디 좀 축하할 말씀 하셔야죠.
예. 네. 아, 저기, <laughs> 제가 감기가 들어가지고 목소리가 지금 잘 안 나와가지고 그러는데, 우리 황영웅 가수님 늦게나마 생일 축하드려요.
네.
<laughs> 그리고 가수님이 피땀 흘린 좋은 노래 곡으로 저희들 귀가 행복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예, 예, 예.
네. 그리고 십일월 십육일 날 체육대회도 가시죠?
네.
오.
체육대회 갑니다.
네. 가서 또 황영웅 씨 보겠네.
네. <laughs> 예.
네. 우리 황영웅 씨한테 한 말씀 해주셔야죠.
아, 이번 체육대회 전국 계신 우리 파라님들, 어, 그때 다시 <laughs> 만나고 또 우리 파라님, 가수님과 파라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네. 네. 네.
<laughs> 황영웅 만세.
황영웅 만세. 네. 화이팅입니다.
<laughs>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은 서초불쭈꾸미 꼭 놀러 오십시오. 네. 화이팅입니다. 자, 권영찬닷컴에 광고가 하나 붙었습니다. 귀한 광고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티비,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노트북 바꾸고 싶습니까? 사실은 저도 티비 이걸로 바꿨습니다. 띵동 띵동. 여러분들이 혹시 가전제품이 필요할 때 뭐든지 렌탈해드립니다. 국내 최고를 지향하는 렌탈 전문업체 띵동 렌탈과 함께합니다. 혹시 홈페이지 궁금하십니까? 전화 상담, 빠른 상담입니다. 일육팔팔 사육오구, 일육팔팔 사육오구, 일육팔팔 사육오구로 전화 주십시오. 티비 띵동 렌탈에서 해결합니다. 세탁기, 에어컨 띵동 렌탈에서 해결합니다. 노트북도 마찬가지입니다. 왜일까요? 권영찬 티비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페이백을 해드립니다. 최대 가전제품당 육십구만 원을 지원합니다. 육십구만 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일육팔팔 사육오구 번입니다. 띵동! 여기가 바로 서초 불쭈꾸미입니다. 대박입니다. 대박. 네, 이게 우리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메뉴인데요. 네, 불쭈꾸미. 여기 보니까 어우 맛있겠다. 네. 그리고 아이들이랑 오면은요, 이렇게 불고기 돌솥 비빔밥, 그리고 파전, 그리고 꼬막입니다. 야, 맛집이 갖춰야 될 거는 다 갖췄습니다.
네, 이제 쭈꾸미에 콩나물을 넣어서 그렇게 맵지 않다고 합니다. 요거는 쭈꾸미전이라고 합니다. 요건 꼬막. 야.
맵다. 내 동생이 너무.
네, 요거는 황태해장국이고 요거는 막국수인데, 제 막국수 되게 좋아해요. 강원도 영월 촌놈이라서. 와. 네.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서초 쭈꾸미, 불쭈꾸미, 그 가슴에 단 해바라기는 뭐예요?
예. 아, 이거 영웅이 응원하러 가서 콘서트 갔을 때, 예, 이거를 좀 준비했어요.
네.
어.
야, 근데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맛집으로 소문났고 오늘 내가 딱 맛보니까 정말 맛있네요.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우리 황영웅 씨를 언제 좋아하게 되셨어요?
예. 황영웅 씨 좋아하기로는 저는 원래 트로트 잘 안 보고 열심히 교회 생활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미스트롯 보고, 그러고 나서 제가 원래는 텔레비를 안 보려고 그랬어요.
음. 네. 네.
왜냐하면 열 시쯤 이제 보통 그렇게 방송하니까 저거 보기 위해서 제가 손님들이 안 가고 있으면 거짓말하게 되더라고요.
네. 음. 그죠. 또 그거 보려고 일찍 가게 되고.
어. 예, 예. 그래가지고 뭐 누가 돌아가셨다는 둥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손님한테 되게 미안해서 제가 아, 텔레비에 취미를 안 붙여야 되겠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우리 이제 그 황영웅 씨가 하는데 우리 가게 우리 실장님이 나보고 황영웅 노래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그래?
네네네.
엠비, 엠비엔 잘한대. 그래서 내가 그래?
음.
한번 그래서 제가 한번 봤어요. 보니까 막 장비를 하도 집어 던지가 정신 사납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내가 무슨 정리, 장비를, 장비꽃을 막 던지고 하는 정신 사납더라고요.
아, 노래 잘해갖고.
예. 그래서 제가 안 봤어요.
음.
안 보니까 또 우리 실장님이 진짜 잘한대.
음.
우리 시-, 가게 저 실장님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러고 보니까 그때 빈지게 민수현이라고 붙는 거죠.
음.
제가 봤어요.
네네네.
그때. 그때 보고, 아, 잘한다. 난 저는 노래 평론가도 아닌데 그래도 못해도 들을 줄은 좀 알잖아요.
음. 네네네.
너무 잘한다 생각했는데 그냥 잘한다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음.
잘한다로 생각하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마지막 해 때 안 볼 때 없을 때 그거 하실 때에 아침 일어나니까 우리 교회 권사님 전화가 왔어요.
음. 네.
전화 와가지고 권사님 황영웅이가 뭐, 뭐, 뭐 그런다고 그렇게 얘기, 어, 어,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뭐뭐 때문이라고. 어.
예? 내가 그랬더니 엄마하고 제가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그게 나오는 거예요.
음.
와, 그때부터, 그전에 이제 팬은 아니, 좋아한다고만 했지 팬은 아니었으니까, 팬이 뭔지도 저는 몰랐으니까요.
네. 그렇죠. 음.
그래가지고는 아, 그때 마음이 너무 애잔하더라고요.
또 엄마의 사랑, 또 교회 권사님의 사랑이 또 발동하셨구나.
그래서 예, 예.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마음속으로 기도를 계속 나오는 거예요. 혹시 나쁜 선택할까봐 걱정이 돼가지고.
음.
그러고 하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아, 이거 어떻게 하나. 근데 뭐 유튜브 이제 어떻게 생전 처음 유튜브라는 것도 제가 들어봐. 정치 유튜브는 좀 들어봤어도 제가 성모병원 가면서 이제 영웅이 때문에 한번 틀어보니까 교수님이 나오셔가지고 그때는, 예, 예, 방송을 하는데 그때는 그 영웅이를 뭐 응원한다고 그런 것도 아니고 약간 뭐 이렇게 이제 알아보는 중이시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네네네네. 권영찬이라는 놈이 막 방송하고 있었구나. 네. <laughs> 네, 왜냐면 나도 이게 무턱대고 하면 이진호한테 바로 밟히여서, 그래서 제가 딱 여러 가지를 보다가 우리 엄마가 하도 울어갖고 제가 한 치밀하게 계획 세워서 공격한 게 이진호 육 년 주작 그거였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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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어, 그때부터 이제 교수님 이제 하시는 거를 이제 나서지는 않고 이제, 이제 귀로 들었지 그냥.
네네네.
나가기도 못하고 막 그래서 그냥 그래 하고 하여튼 뭐 그러나서 이제 그 이제 팬카페 가입을 할 줄 몰라가지고 여기는 암웨이 사업자가 많아요. 여기 사업, 암웨이 매장 뭐야 교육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젊은 친구들이 많으니까 어, 아, 이거 가입을 좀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할 줄 몰라가지고 까다롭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
할 줄.
네.
근데 그 친구한테 물건도 많이 팔아주고 제가 <laughs> 가입을 했어요.
네. 네.
처음에는 저는 닉네임이 왕쭈꾸미로 하고, 예, 우리 직원은 소쭈꾸미로 하고, <laughs> 우리 또 아는 사람은 즉 뭐 중쭈꾸미로 하고 그래가지고 했어요.
왕쭈꾸미. <laughs> 네.
그래가지고 제가 팬카페 가입을 한 열 명 정도 시켰어요.
네.
예, 억지로 시키고 이제 그래가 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면서 이제 지금은 닉네임으로 그냥, 아, 왕쭈꾸미보다는 서초불 그냥 간판으로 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잘하죠.
뭐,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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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요. 네. 그래서 제가 딱 알아보고 혹시 쭈꾸미 하세요? 라고 했는데 예 했잖아요.
그렇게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뭐 요즘은 이제 콘서트도 잘 하시고, 어, 작년에 겨울 그거 할 때는 그 일산 킨텍스하고 인천 남동체육관하고 두 개, 예, 가고, 이번에는 이제 서울 두 번, 금요일, 금요일하고 토요일하고, 그, 저기 수원 한 번 하고 세 번.
콘서트는 어디 어디 갔다 왔어요? 네. 네. 남동체육관, 서울두바. 네.
마음 같아서는 올콘 하고 싶은데, 여, 예, 여건상, 예, 못 갔어요.
아. 근데 일요일 날 장사하셔야지, 주일날. 네.
그리고 정모 때는 이제, 거기, 정모 때는 광명시에 할 때는 제가 운이 좋아가지고 세 번째 줄에 앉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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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황영웅 직접 많이 봤죠. 이제 세 번째 줄에 앉으니까.
네.
그리고 또 울산 하면 또 이제 음, 같이 이제 요 차로 한번 이제 남부방 차를 이제 선임이랑 다 같이 한번 갔다 왔어요.
네. 음, 그러니까 황영웅 씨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우리 가수님, 우리 파라다이스 팬들, 가수, 우리 가수님 위해서 기도 많이 하고 또 잘 되기를 또 바라고 있으니까 끝까지 난 건강하셔가지고 끝까지 좋은 노래 우리 팬들에게 들려주시고 또 가족 모두 건강하시고 우리 가족님 분들이 우리 영웅이 잘 챙겨주셔서 앞으로 꽃길만 걸어갈 수 있도록 옆에서 염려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파라다이스 팬분들도 오시면 좀 잘해주세요.
<laughs> 아, 그럼요.
네.
어머, 입꼬리가 올라가는데요.
그렇죠.
오시면.
황영웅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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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오늘도 제가 오니까 계속해서 황영웅, 황영웅.
예,
<laughs> 네. 우리 권사님, 그 황영웅 씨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예. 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장사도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교수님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대박 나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